안녕하세요. 마이홈핏. 이번 시간은 의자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하체 쪽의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의자 준비되셨다면 바로 진행해 볼게요. 네, 의자를 바라보고 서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무릎 접어서 의자 위에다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양손은 손잡이를 양옆으로 잡아주실 거고요. 앞에 있는 이 발을 앞으로 조금 더 멀리 띄워놔 볼게요. 그리고 발바닥을 딱 바닥 쪽으로 붙여둡니다. 그 상태에서 뒤쪽에 있는 서 있는 다리는 뒤로 멀리 콩콩콩 무릎을 펴고 보내주셔서 준비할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양쪽 골반을 앞으로 밀고 무릎 앞쪽에 있는 다리 앞으로 보내주면서 팔꿈치 구부려서 등 조이고 가슴을 천장 쪽 바라볼 수 있게 쭉 펴니다. 그리고 다시 뒤로 무게중심 보내올 거고요. 다시 한번 갈게요. 둘, 왼다리 무릎을 펴고 허벅지 앞쪽 근육과 골반의 앞 근육, 복부 근육까지 활짝 펴지도록 앞으로 밀어내 보세요. 다시 돌아오셨다가 셋, 앞쪽 무릎 접고 양쪽에 골반 밀면서 아랫배를 위쪽으로 끌어올리고요. 배꼽이 위쪽으로 일자 배꼽 될 수 있게 하늘로 길게 올립니다. 다시 돌아오고 넷, 호흡을 길게 내쉬어 주실 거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섯. 자, 앞쪽으로 쭉 밀고 가셔서 유지 한번 할 거예요. 다섯, 넷, 셋, 숨을 깊이 쉬세요. 둘, 하나. 자, 천천히 뒤로 와주시고요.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다리의 뒤쪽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 할 겁니다. 뒤에 있는 다리 이제 발바닥 편하게 뒤꿈치까지 내려두시고 이 앞쪽에 있는 다리 발을 앞으로 좀 더 꼼지락 보내보세요. 그 상태에서 이 뒤에 무릎을 펴주시면서 무게중심도 뒤로 살짝 가져오실 거고요. 앞쪽 위에 있는 다리 발등 몸쪽으로 당기면서 종아리 근육까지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다시 무릎 구부리고 원위치, 둘. 자, 이때는 가능하면 등이 너무 과하게 구부려들지 않도록 가슴을 살짝 펴주면서 엉덩이 중립하게 둡니다. 그러려면은 약간 오리 엉덩이 만들어준다 생각해주면서 뒤로 밀 거예요. 셋, 가볍게 구부렸다가 넷, 한 번 더 갈게요. 다섯. 자, 쭉 펴놓고 유지해 볼 거고요. 자, 엉덩이 오른쪽 이렇게 들리지 않게 아래로 눌러주시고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좀 더 부드럽게 펴보세요. 다섯. 좋습니다. 살짝 접어서 돌아오세요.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로 바꿔볼게요. 아래로 다리 내리고 무릎 구부려서 발바닥 전체 올라오도록 두시고요. 오른발 뒤에 콩콩 움직여서 뒤꿈치 가볍게 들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앞에 있는 왼무릎 접고 양쪽에 골반을 밀고 팔꿈치 어깨 겨드랑이 뒤쪽을 조이면서 가슴의 앞쪽을 쫙 펴고요. 다시 뒤로 가볍게 오시고 둘, 호흡을 뱉으면서 앞쪽에 허벅지부터 골반의 앞쪽, 복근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아보세요. 다시 돌아왔다가 셋, 호흡 후 뱉어서 밀어낼 거고요. 다시 돌아오고 넷, 쭉 아랫배 쏙 끌어올려 보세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다섯, 등도 살짝 뒤쪽을 조여놓고 유지합니다. 다섯, 넷, 배가 부풀게 숨 쉬어볼게요. 둘, 하나, 천천히 뒤로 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뒤에 발 살짝 한 걸음 가지고 오시고요. 앞쪽에 있는 발 꼼지락꼼지락 앞쪽으로 보내셔서 앞발 살짝 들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 준비, 골반 앞쪽으로 챙겨서 수평을 만들고 내쉬면서 이 왼쪽 앞쪽에 있는 다리 쭉 무릎 뒤쪽을 폈다가 살짝 접어주세요. 둘, 호흡도 길게 한번 내쉴 거고요. 셋, 슉 종아리부터 허벅지 뒤쪽이 쭉 늘어나도록 두 번만 더 할게요. 넷, 좋아요. 한 번 더. 그대로 뒤쪽으로 쭉 무릎 펴놓고 엉덩이, 오리 엉덩이 최대한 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다섯, 네, 그 자세가 편하도록 숨을 계속 편하게. 둘, 하나, 좋습니다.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제자리. 네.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그 상태에서 뒤로 천천히 걸어가실 거고요. 두 발 간격을 어깨 너비로 좀 널찍하게 벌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양손 손잡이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가슴을 바닥 쪽으로 쭉 늘려서 떨어뜨려 놓습니다. 좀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한번 구부려 주셨다가 그대로 필 거예요. 다시 무릎을 살짝 양쪽 같이 구부렸다가 쭉 펴볼게요. 셋, 좀 어깨가 불편하시다면은 손바닥을 눌러서 상체 살짝만 더 일으켰다가 다시 가볍게 눌러보세요. 넷, 한 번 더요. 다섯. 자, 무릎도 가능한 만큼 펴놓고 가슴, 겨드랑이도 최대한 지긋하게 엉덩이를 하늘 높이 올리면서 아래로 눌러줍니다. 호흡하며 기다릴 거예요. 다섯. 몸의 앞면과 네, 허벅지 뒤쪽 늘어납니다. 종아리까지요. 셋, 둘, 호흡을 길게 한번 빼세요. 꼬리뼈 하늘 높게 한번 끌어올리시고요. 하나, 좋아요. 천천히 무릎을 살짝 한번 구부리고 양손 하나하나 바닥으로 바닥으로 먼저 떨구고 고개에 힘을 툭 풀고요. 발바닥 땅을 눌러주면서 천천히 roll up 하고 올라오실 거예요. 네, 의자를 활용한 하체 스트레칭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할 때는 좀 아프고 힘들었지만 하고 나니 좀 개운하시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그 자세가 편해지실 거예요. 그럼 우린 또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